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나는 정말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누군가가 나를 이유 없이 미워합니다. 그 사람이 왜 그런 감정을 가지는지 나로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괜히 내가 무언가를 잘못한 것은 아닐까? 말투가 불쾌했나, 태도가 거슬렸나? 자꾸만 내 잘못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돌아보아도 나는 나름대로 성실하게 진심을 다해 살아왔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나를 오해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마음이 너무 아프고 억울하지요. 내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길래 그런 감정을 받아야 하는가? 그 사람을 붙잡고 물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왜 나를 미워하느냐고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런 제자의 고통스러운 마음을 알아채셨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길을 걸으시다가 한 제자가 깊은 한숨을 내쉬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 한숨 속엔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한 속상함, 억울함, 외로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걸음을 멈추시고 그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 무슨 고민이 있느냐? 제자는 한참을 머뭇거리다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해를 끼친 적도 없고 매사에 정직하게 행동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어떤 사람은 저를 오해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저를 싫어합니다. 이럴 때마다 저는 너무 억울하고 마음이 괴롭습니다. 제가 정말 뭔가 잘못한 걸까요? 그 말을 들은 부처님께서는 잠시 주변을 둘러보시더니 길가에 떨어져 있는 나뭇잎 하나를 조용히 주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뭇잎을 조심스레 손바닥 위에 올려놓으신 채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뭇잎을 한번 보아라. 누군가는 이 나뭇잎을 보며 참 아름답다고 말할 것이고, 누군가는 이 나뭇잎을 보며 시들어버린 쓸모없는 쓰레기라고 여길 것이다. 그렇다면 이 나뭇잎이 무엇을 잘못한 것이겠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나뭇잎은 그저 나뭇잎일 뿐입니다. 그 나뭇잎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사람마다 그것을 바라보는 시선이 다를 뿐이지요. 누군가는 그 나뭇잎의 고운 결을 보고 감동할 것이고, 누군가는 그냥 밟고 지나가는 흙덩이처럼 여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부드럽게 미소 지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 세상 모든 것은 보는 이의 마음에 따라 달라지는 법이다. 그대가 아무리 성실하게 살고 아무리 바르게 살아도 사람들은 저마다의 감정으로 그대를 판단할 것이다. 어떤 이는 그대를 칭찬하고 존경할 것이고 어떤 이는 이유 없이 그대를 시기하고 싫어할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전적으로 그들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일일 뿐 그대의 본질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러니 그들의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그저 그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라. 부처님의 그 말씀을 들은 제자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마치 꽉 막혀있던 무언가가 서서히 풀려 내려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동안 스스로가 잘못해서 그런 미움을 받는 줄 알고 스스로를 책망하며 괴로워했던 제자는 이제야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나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 사람의 내면에 있는 분노, 시기, 질투, 상처가 만들어낸 감정일 뿐이었다는 것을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누군가의 미움 때문에 괴로우신가요? 이유 없는 오해와 비난 때문에 억울한 마음이 드시나요? 당신이 진심으로 다가갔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당신을 차갑게 외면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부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흙탕물은 흔들면 더욱 탁해지지만 가만히 두면 저절로 맑아진다. 지금 당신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흔들지 마십시오. 억지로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꾸려 애쓰지 마십시오. 그 미움이 당신의 탓이 아니라면 그 감정을 마음에 담지 말고 조용히 놓아두십시오. 그러면 어느 순간 그 미움은 물속의 흙처럼 가라앉고 당신의 마음은 다시 맑은 물처럼 고요해질 것입니다. 당신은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누군가 당신을 싫어하더라도 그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 감정의 출발은 그 사람 마음의 어둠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그 어둠 속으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당신은 빛을 따라 걸어가야 할 사람입니다. 그 빛은 당신의 내면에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모두가 나를 좋게 봐주길 바라고 모두가 내 진심을 알아주길 바랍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지요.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다가가도 누군가는 이유 없이 비웃고 누군가는 이유 없이 무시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더 노력해야 할까? 내가 바뀌어야 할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런 집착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려는 마음은 결국 나를 지치게 할 뿐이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들 모두가 각기 다른 가치관과 각기 다른 경험을 지니고 살아갑니다. 모든 사람의 기대를 다 맞추며 살아간다는 건 애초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누군가의 비난 한마디, 무심한 표정 하나에 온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내 존재의 기준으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아무리 노력해도 누군가는 저를 무시하고 누군가는 저를 싫어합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그게 두려워서 제 마음대로 말도 못하고 제 뜻대로 행동도 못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으시고 조용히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당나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한 농부가 당나귀를 끌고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수군댔습니다. 저 사람 너무 어리석네. 당나귀가 있는데도 타지 않고 끌고 가잖아. 그래서 농부는 다음에는 당나귀에 올라탔습니다. 그러자 또 말합니다. 불쌍한 당나귀. 저 무거운 몸을 싣고 얼마나 고생일까? 농부는 생각했습니다. 그럼 내가 내려 타고 아이만 태워야지. 그랬더니 또 말합니다. 이런 못된 사람. 자기는 걸으면서 어린아이만 태우고 있네. 결국 농부는 자기도 타지 않고 아이도 걷게 하고 당나귀만 끌고 갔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엔 말합니다. 세상에 당나귀가 있는데도 아무도 안 타고 가다니 정말 이상한 사람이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무엇을 해도 말할 사람은 말하고 비난할 사람은 비난한다. 그렇기에 중요한 것은 남의 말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다. 세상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는 마음은 결국 자기 자신을 잃는 길이다.
당신은 세상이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 당신의 진심에 따라 살아야 한다. 혹시 지금 당신도 무엇을 해도 누군가는 싫어하고 누군가는 험담하고 누군가는 무시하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 말에 하나하나 상처받고 불안해하고 나를 바꿔야 하나 고민하신다면 부처님의 이 말씀을 꼭 기억해 보세요. 남의 말은 바람일 뿐, 그 바람은 언제든 불어올 수 있지만 그대는 산처럼 살아야 한다. 흔들릴지언정 무너지지 않고 흘러갈지언정 사라지지 않는 자기 중심의 단단함을 가져야 한다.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이 되려고 애쓰다 보면 결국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흐릿한 사람이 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당신답게 살아간다면 비록 누군가는 비난할지 몰라도 어떤 이는 그 진심을 보고 깊이 감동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누가 나를 미워하든 그 감정을 내 탓으로 돌리지 마세요. 그 감정은 그 사람의 문제입니다. 당신은 단지 당신의 진심을 지키며 당신의 길을 걸어가면 됩니다. 우리는 참 이상하지요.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면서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남이 뭐라고 말할까? 그 생각에 밤잠을 설치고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모든 선택의 기준이 남의 시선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선이라는 것이 참으로 모호합니다. 어느 날은 칭찬했다가 어느 날은 비난하고 어제는 이해해주더니 오늘은 오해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말에 따라 움직이는 삶은 결국 바람 따라 흔들리는 풀과 같다. 어느 날 한 청년이 부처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왜 이렇게 눈치를 보며 살까요? 어디를 가도 누군가의 시선이 두렵고 누군가의 말이 무섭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살고 싶은 삶도 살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청년의 손을 잡으시고 그를 데리고 강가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 위에 거품을 띄우시고 돌 하나를 던지셨지요. 거품은 떠다니다 금세 사라졌고 돌은 물 아래로 깊이 가라앉았습니다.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던 부처님께서 청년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어떤 상태인가? 남의 말에 상처받고 그 말 하나에 마음이 휘청거리는 그대는 혹시 그 돌처럼 자기 안의 무게로 가라앉고 있는가? 아니면 거품처럼 금세 흘려보내고 있는가? 청년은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자신이 얼마나 무거운 마음을 쥐고 살았는지 깨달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남의 말을 돌처럼 마음에 담으면 그대는 평생을 가라앉은 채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하지만 거품처럼 가볍게 흘려보낼 수 있다면 그 말은 그저 잠시 스쳐 지나갈 뿐 흔적도 남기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건 남의 시선이 아니라 그 시선을 너무 깊이 마음에 담는 나 자신의 방식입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그건 그들의 감정일 뿐입니다. 그 감정에 내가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 마음속에는 누군가의 말 한마디, 누군가의 무심한 시선, 그 조각들이 돌처럼 가라앉아 있진 않나요? 그것들이 당신을 무겁게 만들고 숨막히게 만들고 자꾸만 움츠러들게 하진 않나요? 그렇다면 부처님의 이 말씀을 조용히 떠올려 보세요. 남의 말은 바람일 뿐이다. 그대는 바람 따라 흔들리는 풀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산처럼 살아야 한다. 산은 말하지 않습니다. 산은 설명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 존재할 뿐입니다. 그런 산처럼 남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그저 나로 존재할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진짜 자유입니다. 이제는 평가에서 벗어나세요. 누가 뭐라 하든 그건 그 사람의 마음일 뿐입니다. 당신의 진심이 당신의 삶을 이끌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조용히 그 마음의 돌을 강물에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가볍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누구의 평가도 아닌 나의 중심으로 살아간다. 나는 남의 시선에서 벗어나 비로소 자유롭다. 어느 날 제자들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당신께서 가르치신 모든 말씀 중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꼽으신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침묵에 잠기셨습니다. 그리고 아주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셨지요. 그대는 있는 그대로 괜찮다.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의 길을 가라. 이 말씀은 부처님의 마지막 설법 중 하나로도 전해지는데 그분의 평생 가르침을 가장 단순하고도 가장 깊이 있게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얼굴을 만들어냅니다. 웃고 있지만 사실 속으로는 울고 있고 괜찮은 척하면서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멋진 사람으로 보이고 싶고, 누군가에게는 유능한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고, 누군가에게는 좋은 부모, 좋은 자식, 좋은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그 바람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 바람이 내 존재를 자꾸 왜곡시킬 때 우리는 결국 자신을 잃고 맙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보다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까라는 질문이 앞설 때 우리는 진짜 자신을 잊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에 마지막 순간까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평가에 흔들리는 자는 자신의 중심을 세우지 못한 자이다. 진짜 강한 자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안다는 것. 그것은 세상이 뭐라고 하든 나는 나로 존재할 수 있다는 깊은 믿음에서 나옵니다. 어떤 제자가 부처님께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스승님, 저는 저를 사랑하기가 어렵습니다. 늘 부족하고 늘 누군가보다 뒤처지는 느낌이 들고 늘 무언가를 채워야만 가치 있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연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꽃을 보아라. 누군가는 작다고 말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아름답다고 말할 수도 있다. 그러나 그 꽃은 그저 피어 있을 뿐이다. 그대도 마찬가지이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그대는 그대일 뿐이다. 비교하지 마라. 판단하지 마라. 다만 스스로를 인정하고 사랑하라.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전하고자 하셨던 마지막 자비의 말씀입니다. 후킹 멘트. 혹시 지금 당신도 스스로를 탓하고 계신가요? 왜 나는 이 모양일까? 왜 이렇게밖에 못할까? 왜 늘 부족하고 왜 늘 사랑받지 못할까? 그 질문을 계속 던지다 보면 결국 우리는 지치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자신을 닫게 되고 세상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럴 때 부처님의 이 한마디를 기억해 보세요. 그대는 있는 그대로 괜찮다. 당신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 당신이 어떤 과거를 지나왔든, 당신이 얼마나 불안한 마음을 안고 있든, 그 모든 것을 다 끌어안고 지금 이 순간 존재하고 있는 당신, 그 자체로 괜찮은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거창한 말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보는 눈 안에 있다. 당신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바라보는 순간, 그 순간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그 깨달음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더 이상 자신을 꾸미려 애쓰지 않고, 더 이상 평가받기 위해 살지 않게 됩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부족하지 않다. 나는 비교 대상이 아니다. 나는 내가 걸어온 길만큼 충분히 의미 있다. 나는 나답게 살 자격이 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내 마음을 향한 자비를 시작하세요. 그 자비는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에 조용한 평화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 평화가 쌓이면 어느 순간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어느 순간 세상이 무슨 색으로 나를 보든 나는 나만의 빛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등불이 되어라. 그대 스스로의 빛으로 걸어가라. 누군가가 비추어 주길 바라지 마세요. 당신 안의 등불은 이미 켜져 있습니다. 그 빛으로 당신의 길을 밝혀가세요. 오늘 이 영상이 당신 마음의 어두운 골짜기에 조용한 등불이 되어드렸기를 바랍니다. 스스로를 괜찮다고 말하는 것, 그것이 당신이 갈 수 있는 가장 멀고 깊은 자비의 길입니다. 여러분, 고요하게 하루를 마무리하시고 당신의 존재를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우리 다시 마음이 흔들릴 때 이야기 나누기로 해요.